네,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드림체이서입니다. 어떻게 시험도 잘 보셨나요? 음, 저는 그래요. <laughs> 요번에도 뭐 오 등만 몇 개 또 맞았네요. 어, 참 항상 매번 힘든 게 로또구나 생각이 들고요. 어, 무슨 번호가 또 반토막 번호가 나와서 삼십 번 때는 그래도 나올 줄, 한두 개라도 나올 줄 알았는데, 음, 그렇게 멸이 되네요. 어, 초반에 딱 앞번호 봤을 때는 아, 뭐 좀 됐겠구나 싶었는데 어 뒤에 갑자기 이십일, 이십오로 딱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요번에도 순탄치 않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요번에는 뭐 제외수가 대박 나왔죠. 어, 삼 점 오 수나 나왔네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제외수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 음. 아, 당번 찾기에서 삼 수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한수 찾기 하나, 어, 전 회차 합산해서 두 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계단 타기가 이월수 계단 타기 중첩되는 게 십육 번에 출했네요. 그 다음에 일 번 출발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안 나왔어요. 어, 그 네 주, 그 사 주기마다 한 번씩 튀어나왔는데 요번에는 죽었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숫자 한 내려오던 게 십일까지 내려와서 십일로도 내려오고 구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끝났고, 고정수를 이십구 번을 저 강력하게 밀었는데 안 나왔어요. 아, 네, 이십오 번으로 끝나면서 어, 수들이 많이 몰렸나 봐요. 밑에 쪽으로. 그러니까 위에서 그렇게 끝나겠죠. 어, 뭐 십 대 여기서도 한 수 정도 봐, 생각했는데 이것도 죄다 안 나왔고요. 저도 십 번, 십이 번을 좀 가져갔거든요. 가끔 십사 번 가져갔고, 뭐 십팔 번도 넣은 게 좀 있고. 하여튼 그래요. 그리고 끝수는 뭐 육 구수, 팔 구수, 구 구수 나왔는데 삼 구수는 안 나왔고요. 에휴, 패턴 같은 경우도 아, 이, 이, 여기가 새로 가로 패턴만 맞았으면은 얼추 다 맞, 맞추는 건데 이게 가, 가, 가로 패턴 하나에 삼, 그 세 개가 들어가 버리네요. 참 나쁘지 않게 본 것 같은데 요거 하나가 실패했네요. 음. 자, 여기서 이십구 번. 아, 이 참 애증이에요. 어, 이십구 번을 저도 많이 거의, 거의 가져갔거든요. 거의. 근데 당번으로 출연을 안 했고요. 어, 뭐 구가족수로 나왔네요. 십구 번으로 나왔으니까. 어, 육 끝에 이십육 번도 이십육, 육 번이나 이십육 번을 봤는데 그것도 이십육 번을, 이십육 번은 별로 안 가져간 것 같아요. 그냥 십육 번 좀 가져간 것 같아요, 저는. 음.
아, 요게 그거죠. 사주기 일 번 본다는 거. 예, 요번 주 안 나왔네요. 그래서 요번 주도 저는 한 삼천 원 정도는 단번대를 또 한번 들고 가보려고요. 어, 삼천 원 정도만 또 한번 들고 가보고요. 어, 요거는 아까 제가 그 봤던 거, 어, 십육 번 출, 어, 이월수로 보인다는 거, 십오 였어. 어, 십팔, 십칠, 십육 뭐 계단이라고 했던 거고요. 어, 이월수로도 봤던 거고, 또 십육 번 출했고요. 그리고 영끝수 얘기했었는데, 예, 사십 번이 나왔네. 영끝수. 어. 저도 뭐 십 번, 이십 번, 삼십 번 교대로 넣어봤거든요. 어, 국끝, 국끝이 아니지. 요거 같은 경우는 어, 팔 번이 세 번째 나온 수, 나올 수. 그러니까 알았어. 제가 요거 보면서 설명드리면서 그랬을 거예요. 구 번이 요번 달에 이 그 예전 달에 세 번이 나와서 팔 번이 세 번, 두 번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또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조금 소액 가져가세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팔 번이 튀어나왔더라고요. 저도 팔 번은 갖고 갔는데 어떻게 매치가 안 됐어요. 음, 이십팔 번도 조금 가져갔는데 이십팔 번도 안 나오고, 아, 참 그렇네요. 일단 저번 주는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어, 자, 요번 주 이제 시작 들어가면은, 음, 저번 주 여기 삼수 들어가 있네요. 하나, 둘, 세 개. 참, 요번 주 볼 건데 삼 점 오 수네 요거까지요. 어, 미출수에서 요즘에 개, 지금 계속 저번 주 이월수가 세 개가 튀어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중복, 계속 중복됐잖아요. 어, 여기도 보면은 나온 숫자만 계속 중복돼서 튀어나왔어요. 어, 여기도 그렇고요. 근데 이제 이제 사, 어, 이 사 개월 미출수에서 지금 삼십 일, 삼십이 나와, 남아 있고, 어, 그 다음에 요 삼 개월 미출수에 이 번, 이십이, 삼십, 삼십사, 사십삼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요번 회차도 또 보면서, 아, 어, 눈 아파 죽겠어요. 아, 눈이 침침하네. 계속 숫자만 쳐다봤더니 저도 어, 이십일, 이십오 출한 다음에 이렇게 어, 찾아봤는데요. 보통 육, 육이나 그러니까 육 끝수나 오 끝수가 뭐 교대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음, 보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그 전전회 전회차에 같은 끝수, 끝수가 나오면은 그 지금 요번에 저번에 저번 주 그 다음에 어제죠. 어제 다음에 그러니까 요 돌아올 회차 팔 회차에는 그 같은 끝수 나왔던 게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뭐 팔 끝수 뭐 이렇게 해놨는데 가만히 봤더니 이렇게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요번에 삼십팔 나올 차례예요. 계단 타기 하고 있더라고요. 참. 그래서 또 요, 여기 보면은 팔 끝수가 팔 번, 십팔 번이 나왔던 거라 전 팔 끝수 안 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보면 팔 끝수가 또, 어, 십팔 번이 또 간간히 튀어나왔어요. 당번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십팔 번, 삼십팔 번은 빼고라고 표기했고요. 팔 번이 사 회차까지는 안 나오겠죠. 음. 그리고 십일 번도 마찬가지고 십일 번도 이, 삼 회까지도 나온 적이 있긴 있었는데 거의 극소수에 한해서 나와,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월수로는 보지 않고요. 제외수로 보겠습니다. 팔 번, 십일 번은 어, 그렇게 봤고요. 그래서 뭐 오, 육 가족수하고, 어, 삼십팔 번 계단 타기 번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 색깔별로 온 거, 어, 색깔별로 표기한 거고요. 어, 여기도 보면 오 끝, 육 끝이 본인이 출하거나 가족이 출해요. 보면은 음, 이 수가 요 세 번째 볼이 전, 그러니까 기준으로 이 칠 회차, 천칠 회차가 여기라고 따졌을 때 그 밑에 천육 회차에서 이렇게 올라와요. 같은 수가 이렇게 가족수가 올라오더라고요. 그거 세 번째 볼이요. 이런 식으로 봤어요. 계속 세 번째, 네 번째 볼, 어, 세 번째, 네 번째 볼이네요. 어, 이렇게 올라왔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표기해서 제가 한 거고, 그러면 요번 회차는 십오나 십육이 되겠죠. 세 번째 구가 십오, 십육. 그래서 오, 육 끝, 오, 육 끝 봐야 된다고 제가 어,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잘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두 번째 볼하고 다섯 번째 볼을 합산하면은 숫자가 또 그 다음 주, 다음 회차에 나올 때가 있어요. 보면은 두 번은 나, 한 번은 안 나오고 두 번 나오고 또 합산해서 안 나오고 그 다음 회차 나오고 그 다음 회차 안 나오고 그 다음 회차 사십 번 출했고요. 그 다음 회차 안 나왔고 안 나왔어요. 두 번 안 나왔어요. 그럼 요번 회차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 합산 수는 삼십이 번이고요. 어, 요거 삼십이 번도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십 대가 어, 세 개 출했을 때 첫 구가 어, 십 대 첫 수가 이월 되거나 두 번째 공이 이월 된다고 했는데, 음, 지금 보면은 십칠 번하고 그 다음에 차 십칠 번, 십팔 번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나왔던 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십팔 번을 제가 아까 강조했던 거고요. 그리고 에, 그렇고, 그리고 보면은 여기 지금 이, 이 제가 색을 안 칠한 거 회색이 없어갖고 안 칠했는데 그 다음 회차들에 요거 하나 빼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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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일단 삼십 대가 멸했기 때문에 요번 회차는 삼십 대가 나올 확률이 크겠죠. 그래서 회색공, 어, 회색공은 한 개 이상은 출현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삼십 번대를 꼭 봐야 된다는 얘기죠. 어, 뭐 어디가 죽을지는 모르겠지만은 한 구간 삼십 번대가 두 구간이니까 그 중에서 하나는 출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여기도 보면은 어, 이렇게 전 회차, 여기, 여기죠. 전 회차에서 올라오는 거 똑같이 본인이 출연하거나 하나 둘 셋, 세 번째 공이죠. 세 번째. 어, 세 번째 공이 본인이 출연하거나 가족수로 나온다. 예, 요것도 비슷하게 보이네요. 십일 번 같은 자리 이렇게 내려왔을 때 여기 본 건데, 음, 그렇고요.
예, 보볼로 봤을 때는 보볼 사십 번 출한 다음에 보니까 이것도 계단 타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십사, 이십사 두 번 나왔고 이십삼, 이십삼 나왔어요. 그러면 요번에는 이십이가 나올 확률이 있겠죠. 어. 그리고 이 끝이 좀 많이 죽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조금은 가망성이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요번 주 거, 어, 저번 주에서도, 저번, 저번 주도 여기서 이 안에서만 오수가 나왔잖아요, 지금. 어. 네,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 주 거 제가 하면서 저도, 어, 어, 메모 이렇게 해놓다가 다시 이제 깔끔하게 옮겨 적느라고 보는데 깜짝 놀란 게, 아니 여기가 이렇게 똑같아요. 그래갖고 이거 뭔가 내가 잘못 적었나 하고 한참을 다시 쳐다봤어요. 근데 어, 묘하게 수가 이렇게 똑같이 네 수가 나오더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음. 그래요. 요번 주도 제외수 뽑으면서, 아, 요번 제외수 잘못하면 막 완전 망할 수도 있겠다. 여기서 진짜 육, 오수, 오, 저 사수, 오수가 또 튀어나오는 수도 있겠다 싶어갖고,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당, 제가 볼 때 당번으로 그 비슷하게 생각되는 그 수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설명드린 수들이 뭐 삼십이 번도 보이고 삼십팔 번도 보이고 십칠 번도 보이고 십오 번도 보이고 이런 식으로 어, 숫자들 이십이 번도 들어가 있고요. 따로 요, 수, 요 숫자들만 가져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참 오수. 어, 이거 삼십일 번도 아까 그 제가 그 달별 그 보는 거에서 삼십일, 삼십이 그 사 개월 수, 사 개월 미치수에 들어가 있던 수고요. 이것만 해도 육수네요. 혹시 여기서 무대기로 태어나지 않으면은 제가 본 건 다 제외수란 얘기예요. 어. 이게 맞거나 그게 맞거나 둘 중에 하나죠. 어, 그리고 저도 요거는 또 봐가면서 어, 조금 가져가 봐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십칠 보이네. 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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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이런 식으로 보이면 아, 날 확률도 있는데, 어, 그렇네요. 십구, 십구. 그래서 아까 계단 타기 이십이, 삼십팔 표기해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전 회차 합산, 합산 백사십이에요. 어, 숫자를 다 더하면은 그 회차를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clears throat> 얘기 말씀드린 거 십일 플러스 이십일, 그게 삼십이 번. 그 다음에 그 사 개월 미출수 삼십일, 삼십이, 뭐 아까 삼십일 여기 설명드린 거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삼 개월 미출수에 이십이 번 여기도 들어가 있고, 네, 이렇네요. 그래서 끝수는 이 끝, 오 끝, 육 끝 강하게 봤고요. 어, 다른 끝수들도 있으니까 그것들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눈이 너무 침침해서. 아, 항상 어, 아니구나. 요거 빠졌구나. 아, 이게 이거 보느라고 눈 진짜, 아우, 다른 것도 그렇지만은. 자, 요게 십 주기예요. 십 주기 뭐 요번에 이제 팔, 천팔 회차니까 요렇게 했는데, 그 죽었던 패턴들이 보이죠? 지금 여기 보면은 요 가운데 라인이 유독 많이 죽어서 여기 주, 죽이려고 했었는데, 아, 요게 나오고서요, 하나 둘 세 번 나오고 죽고, 하나 둘 세 번 죽었어요. 그럼 요번에 나올 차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못 죽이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십이 번도 걸려 있고, 어, 그래서 일단은 안 죽였고요. 어, 제가 계속 봐가면서 어, 확인했는데, 이게 초반에 여기선 이거대로 뽑았고, 그리고 또 다른 걸로 봐가, 봤을 때 그 비슷하게 이렇게 아래 세 칸이 죽었을 때만 찾아봤거든요. 음. 그랬더니 요 이십구 번 라인이 이 다음 회차에 이십구 번 라인이 둘 다 죽었어요. 이십구 번부터 삼십일. 이것도 제가 보는 구간이잖아요. 삼십일, 삼십이 아까 그, 그 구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번 주는. 봐가, 보, 보면서. 그래서 이거로 봤을 때는 또 이래요. 패턴들이. 어, 이렇게도 하고 그 위에도 죽여봤고. 근데 그래서 최종 패턴은 요거고요. 어, 모르겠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막 머리를 싸맸는데, 어, 죽을 수도 있고, 요 이십구 라인은 아, 삼십오 도 걸려요, 옷끝이. 그래서 요렇게 지금 그 라인 일단 비껴갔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여기를 죽여야 되는데, 어, 원칙적으로는 죽였는데, 어, 잘 비교해 보시면서 요거는 간단하게 저 이렇게 하면은 여기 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이 정도밖에 안 해요. 많이 안 씁니다. 어, 나머지 제외수들로 제외하고 제가 느낌 안 오는 수들 빼고 그 오는 수들만 가져가기 때문에 이거 해봐야 뭐 사천 원, 오천 원이에요. 어, 오천 원에서 잘 맞으면은 대박인 거고 안 맞으면 쪽박인 거죠. 어, 그렇게 하니까 어, 요것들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여기에 편중하지 마시고, 이것도 제외수랑 마찬가지로 복불복이 좀 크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될 겁니다. 아, 그래요. 자, 한 주들 고생 많으셨고요. 아, 저도 그렇고 회원, 우리 구독자님들도 항상 뭔가를 되길 바라실 것 같아요. 근데 뭐, 요 사설을 좀 늘어놓자면은, 제가 예전에 저도 한 거의 십만 원대, 뭐 거의 칠, 팔만 원, 뭐 많이 사본 데는 십칠만 원도 사봤어요, 로또를. 근데 항상 느낀 거지만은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내가 운이 있다면 운때와 내가 다 모든 게 맞아 떨어지면은 그때 뭐가 걸려도 걸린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뭐 꾸준히 하고 하, 준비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상위 당첨이 될 수도 있겠죠. 어, 그렇게 믿고 하는 거고요. 대신에 저는 뭐 금액을 줄였어요. 줄이고서 뭐 유튜브 저도 뭐 보니까 유튜브 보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뭐 동학 개미 운동이갖고 존리 대표 메리츠 화재인가요? 뭐 이런 분들이 유튜브 올리셔갖고 뭐 그런 거 어떻게 우연치 않게 봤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커피 사 먹을 때 있으면 주식 저기 주식 하래 하래요. 그래서 이 뭔 소린가 하고 봤더니 어 그 분의 말이 일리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보면서 조금 아, 깨달았어요. 저도 옛날에 주식을 하다가 좀 많이 까먹었거든요. 그 뒤로 주식을 조금 등한시 했어요. 뭐 하더라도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좀 저, 그랬는데 어 그거 보고서 한 지금 한 사 주, 오 주 됐나요? 그때부터 한 주씩 샀어요. 그냥 여기 로또 줄이고서 한 주씩 샀어요. 주마다 한 주씩. 어 근데 이게 한 주 한 주 늘어가는 거 보니까 돈이 그 이렇게 주식이 불어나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일 년이면 오십이 주예요. 이게 적은 게 아니에요. 그, 그래서 저는 로또 맞은 거 이번에도 뭐 오천 원짜리 맞았잖아요. 제가 사는 게 보통 삼만 원대 조금 넘는 금액이더라고요. 거기 그 주식 주식이 어 제가 보, 보유하고 있는 게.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렇게 맞 맞아서 얼마 보태서 같이 매주 한 주씩은 사요. 좀 많이 맞으면은 두 주를 사고 뭐 더 사기를 바라고요. 하여튼 매주 한 주씩이라도 늘어난다는 게 기분이 좋아요. 그냥 마냥 여기에 목매는 게 아니고 뭔가 다른 방향을 어 이거 맞은 거에 다 때려 박으면 나중에 안 맞으면 허탈하기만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하단 대로 꾸준히 짜증도 내지 말고 기분 좋게. 왜냐면 짜증 내고 그러면은 들어올 복도 안 들어와요. 아, 항상 웃으면서 즐겁게 늘 로또 너무 큰 금액 쓰지 마시고 소액으로 하시면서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저처럼 뭐 주식으로 한 주씩 사는 거는 어떠한 방편인 것 같고요. 음. 뭐 사설이 제가 조금 주절주절 했는데요. 어, 그래요. 너무 여기 목, 목들은 매지 마시고요. 어, 맞으면은 참 좋고 안 맞아도 어쩔 수 없는 게 로또니까요. 음.
하여튼 한 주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회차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뭐 제가 중간에라도 뭐 음, 진짜 이거는 꼭 나올 것 같다는 거 있으면 올려드리긴 하는데 그런 거는 거의 안 나오, <laughs> 안 나오더라고요. 어, 어, 요게 영상 요번 주 거 될 것 같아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